아니 어제, 어제 그
아, 복권 당첨이요?
복권 당첨.
아, 끝났어요?
네, 복권, 복권 당첨이네.
예, 이 사주죠.
<laughs> 예,
이 사주인데 나는 어제 했는 것은 편재가 있을 때는 횡재가 있는 걸로 그것만 기억하고 있었거든.
예, 맞아요. 예,
잠깐만. 뭐라고요?
편재.
예.
그래서 이야기해 줄게요. 일 번. 명예, 옛날에 고서에 말하기를 해서 나오는데
예. 현재. 예, 예.
명예, 명예 편재가 있으면은
예.
예.
횡, 횡재를 얻는다 이 말이에요. 횡재를 한다. 명예, 사주에 편재가 있으면은 횡재를 한다.
예, 명예. 예, 명예. 아, 아, 아.
횡재.
음,
현재가.
예. 그래서 편재만 있다고 횡재한다 하는 건 문제가 돼가 이제 내가 답을 못했는데, 그래서 옛날에 기억 좀 있어서 그냥 찾아봤거든요. 무슨 이야기 했냐면 그 무효찬료에 갑진 갑술은 이게 락자가 좀 그렇긴 그래요. 그런데 이게 뭐 기차하다 그런 말도 있기 때문에
갑술, 갑술. 낙. 낙. 낙.
갑진 갑술은 인해가 인해에 집착하면은 떨어질 낙자인데 이, 이 글자를 쓰더라고.
예. 예.
그래서 내가 기억을 안 하고 뭐하고 제대로 뭐하고 있던 모양이고, 이거 하면은 반드시 얻는다. 무엇을? 아니, 반드시 그 위에서 금과 비단을 얻는다. 만, 만옥한다 이 말이거든요.
뭐야, 뭐야? 저게, 자, 자성.
갑술은
자함.
금백을 집에 가득 찬다. 돈과 재물이 집에 가득 찬다.
예. 예, 갑진과 갑술은 인, 인과 해를 보면요?
인과 예, 인목, 예, 인목과 해, 해수.
인목과. 예, 예.
해수를 보면은
예, 예.
돈과 재물이 집에 가득 찬다는 이야기죠.
아, 통과.
이, 이 내용이 있어. 그냥 세상에 떠있는 무당에서 세상에 흩어져 있는 네. 구결들, 그런 걸 살펴본다 그 말이에요. 그냥 이거 뭐 시기평, 기생평 하나, 개성평 같은 어떤 하나 제목이에요. 그냥 그 구결의 제목. 감명구결하는 삼명토에 나오는 촬요.
그래서 이게 맞더라고요. 맞다 하는 이야기죠. <laughs> 그죠? 왜 하여간에 이렇게
갑진은, 예.
이런 내용들이
그런데 여기 갑진에서 인목의 해를 안 받잖아요. 여보세요.
여기 정해연이잖아요.
아, 정인이구나.
예. 임진, 임진대운 정해연이잖아요.
아, 아, 그렇구나. 정인이야.
정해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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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갑진이,
예.
예, 예.
아,
이런 상황들은 보면은 우리가 푸는 조화라든가 그런 걸 적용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이, 황금이.
그냥 일종의 신살의 어떤 적용 비슷한 거, 뭐 횡재를 했다든가 그런 계통이 강해요.
음,
항시를 내가 느끼가지고 신살을 따로 뭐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하는 이야기를 한 번씩 했잖아요.
아, 지금 이게, 시, 시, 시.
신살은 아니지만은 그렇다.
예, 예.
그리고 비교적 보면은 진하고 해 이 관계가 나쁘진 않아요. 어제도 나쁜 관계로 나오진 않아요. 상당히 좋은 관계로 나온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정임합 했죠. 정임합. 결국은 진이 해를 받다 하는 그런 하면서 갑목의 뿌리가 되고 학당이 되고 갑목의 해도 굉장히 유용한 쪽으로 많이 나온다는 이야기죠.
아, 갑목 장생은.
그렇죠. 장생이니까
예, 장생을 하고 뭐 학당이 되고 뭐 압록이 되고 이렇게 상당히 좋은 뭐 기인 쪽으로 기인 쪽으로 상당히 많이 나온다 그래요. 해가 갑목의 해가
그러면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명예, 재성이, 편재가 가득 차면은 황금을 얻고, 또 여기서 두 번째는 갑진아, 어, 갑진아 갑진에서 이인해를 보게 되면은
횡재를 하고.
편재가 있는데 횡재할 기운이 있다 이지.
집안에 황금을 받았다. 아, 아,
이쪽에 있는데
예.
어제 공부했듯이 그 강문양 선생도 인성이 기인이다 이 말 했잖아요 어제.
예, 예, 예.
그 오죽에서
예, 예.
예, 예, 예.
그 기인이 들어서 그래가지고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자, 이런 자체들은 지지의 어떤 상호관계에 유용한 쓸모가 있고 자기가 좋은 상호관계인데 관계다 그런 쪽으로 기억만 하고 결국은 이걸 그대로 다 외워야 되죠. 신사에 외우듯이.
진짜 외워야 되겠네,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사실은.
아, 이해할 것들이요?
예, 이런 것들이 있어요. 함자로인데 요자로도 나오는 모양이더라고요.
아,
무효철, 무효철, 무효철려요?
예, 하는 모양이에요. 예. 예. 함자로 하는데 요자로도 뜨는 모양이에요.
예. 저도 한자로 지금 이- 한자로 읽었는데.
나도 함자를 읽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잡았는데 요자로 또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냥 올렸어요. <laughs>
황금이,
빠졌던 합니다.
금, 이건 금면만옥이라고 쓰신 거죠?
만옥.
네, 금면만옥.
예, 어, 지복자.
금면 만옥이요?
집에, 집에 가득 찼다, 이 말이에요.
결국에는 그렇게 이렇게 어렵게 가서 가다 대갖고 그 횡재한 거네.
근데 이제 우리가 할 땐 일 차적 그거부터 외워놓고 다 공부하고 이런 것들은 차후에 한꺼번에 달락하면은
예.
예.
골치 아파서 안 되거든요. 다 외워도 못하고.
그렇죠.
그럼 이렇게 한 개 한 개 하다 보면은 기, 이제 외워진다는 이야기죠. 한꺼번에 할 외울 생각하지 말고.
아,
그걸 하나 외웠잖아요, 벌써.
예.
최소한 갑과 해와 작용, 인어 작용에 대해서는 어떤 감 이런 것들.
갑진 갑술에 대해서는 뜬 거고 경인에 대해서는 없어요? <laughs>
쉽게 말하면 그, 그 두 가지 조건이 같이, 같이 갖춰져야 일 번하고 이 번이 조건이 같이 갖춰져야만.
이런 어떤 특히 이어서 뭐 또 정이 안 들어오고 다른 게 들어갔거나 이러면은 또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정이 합되면서 이 상계도 좋고 이렇게 어떤 조화가 또 잘 이루어지고 이런 것에서 어떤 정이 합되면서 또 이거 인성의 힘을 붙어주고, 이게 사실 인성도 없잖아요, 사주에.
합의되면.
예.
네.
이런 관계 그러면서 목에 힘도 되고, 이거 사주 자체 보면은 조화도 상당히 좋다는 이야기거든요. 제가 비록 강하지만은
네.
이게 제가 또 좀 그 뭐고 그 전부 진토가 돼가지고 갑에서 나쁘진 않, 않거든요.
네, 물토가 돼갖고 썩 갑목에 대해서 별로 그 나쁘다고 볼 수는 없, 없는 것 같아요.
물토가 돼 그러니까 예. 그렇지요. 예, 또 진은 물론 이 진하고 이 진하고 다르겠지만 이 운에서 들어온 진은 그 양력 사월로 봐야 되거든요.
그, 예, 그렇죠.
양력 사월로 봐야 되거든요.
양력은 사월이죠.
아, 이,
이런 진은 사월로 볼 수 없고 그냥 진토로 보면 되는데 운에서 들어오는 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때의 월을 봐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아, 아, 임진, 아, 임진대 원래서는?
봐야 되거든요.
임진대에서는.
아니,
그래서 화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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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말하면, 이-
우리가 따질 때 그 양력을 또 계산하고 그렇게 해야 돼요?
양, 양력, 음력을 하면은 감이 잘 안 잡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양력을 하면은 지금 양력으로 사월 맞잖아요.
아, 사약이 되겠죠?
맞죠?
아, 예, 맞아요.
네, 네, 네.
예.
양력 사월 달 우리가 내가 사월 달 어느 정도 기운을 다 요새 우리 서로는 다 그렇잖아요.
쉽게 말하면, 예,
양력을 해가지고 그때의 기운이 온도가 어느 정도 감이 잡히잖아요.
예.
음력을 하면 잘 안 잡히잖아요. <laughs> 또 절기에 문제가 생기고 이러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조화가 잘 이루어졌다 봐야겠네.
음, 그렇지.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전체적으로 봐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사주는
그 병에도 힘을 받게 되고 이러니까.
어, 병화만 신받으면 괜찮아.
아, 병화도 힘 받고,
예. 진월이니까. 항시 지를 본다 했거든요. 이거 그 운은 희가 중요하다 이야기했잖아요.
예. 아, 야, 그 말씀이.
이야기가 되더라고요.
음, 결과적으로는 복권 당첨 횡재할 어떤 그런 운을 갖, 그, 그 기운을, 기운을 갖고 있었다 봐야겠네, 이게.
자꾸 태어난 거네요.
이게,
그래서 갑진갑술은 인해가 있을 때 좋다.
예, 예.
<laughs>
아.
인해가 오는 해에는 아주.
로또는 안 되더라도 최소한 어,